으앙, 귀여워. 으, 귀여워. 으, 너무 귀여워. 우, 귀여워. 졸려. 잘 거야. 다리는? 오, 귀여워. 귀요미, 귀요미. 어, 턱살. 오, 코도 너무 귀여워. 오, 너무 귀여워요. 우와, 오, 귀는 왜 검해? 어? 요건 왜 검해? 어? 왜 이렇게 귀여워? 표정은 왜 그래? 표정은 왜 이렇게 뚱해? 어? 번쩍번쩍, 번쩍번쩍하는 표정. 하지만 졸려. 귀여워. 너는 너무 귀여워. 어, 졸려. 어, 졸려, 졸려. 응? 오, 이 앙다문 입, 앙다문 입술, 새까만 코, 새까만 귀, 선글라스 낀 눈. 너는 정말 귀여워. <laughs> 귀여워.